자전거로 출퇴근하는 직장인의 안전과 건강을 위한 자전거 안전수칙, 저와 함께 시작해볼까요? 우선 자전거 라이딩을 하기 전 안전모, 보호대, 고글, 장갑 등 안전보호장비 착용은 필수겠죠? 안전모는 눈썹과 헬멧 사이에 약 이 센티미터 간격을 두고 착용해주세요. 수평으로 헬멧을 써야 시야도 확보하고 이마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. 턱끈도 턱과 버클 사이에 약 일 센티미터 간격을 두고 착용해줍니다. 자전거 안장은 양 발끝이 지면에 살짝 닿는 정도의 높이로 안장을 조절해주세요. 페달을 맨 아래쪽에 두고 무릎 굴곡이 백삼십사에서 백사십육 도 각도가 가장 좋습니다. 출발하기 전 마지막으로 자전거의 핸들, 브레이크, 바퀴의 공기, 체인 등 자전거에 문제가 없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줍니다. 이제 밖으로 나가볼까요? 자전거 주행 전 스마트폰은 가방에 넣어주세요. 주행 중 핸드폰 사용은 매우 위험합니다. 도로 위 주변 상황을 빠르게 인지할 수 있도록 이어폰도 착용 금지. 도로교통법 안전거리 확보 의무에 따라 모든 자동차, 보행자, 다른 자전거와의 안전거리를 확보해주세요. 안전거리는 약 삼 미터, 자동차 한 대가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간격을 유지해주세요. 아침 일찍 자전거로 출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새벽이나 야간 주행 시 시야를 확보하기 위한 전조등과 위치를 알릴 수 있는 후미등을 꼭 장착해주세요. 음주 라이딩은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. 나뿐만 아니라 타인에게 엄청난 피해를 끼칠 수 있는 행동이니 술을 마셔야 할 땐 자전거는 안전하게 주차해주세요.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본 자전거 안전수칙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? 앞으로도 모두 안전한 라이딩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